안녕하세요. 타스만의 내외장 및 플랫폼에 대한 전반적인 레이아웃 설계를 담당한 엠엘비 엔지니어링 솔루션 팀 이병우 책임연구원입니다. 앞서 설명과 같이 타스만은 올라운드 스포츠 유틸리티 픽업으로서 다재다능한 면모를 갖추고 있는데요. 하지만 타스만은 픽업의 본질을 잊지 않았습니다. 픽업의 본질은 사람과 더불어 대용량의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적재 능력, 무거운 화물을 싣고 트레일러를 견인해도 문제없는 내구성, 험한 지형에서도 거침없이 달릴 수 있는 강력한 주행 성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를 실현하기 위해 전통적으로 픽업에 사용하는 보디 온 프레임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Body on frame은 사다리 모양의 강철 프레임에 powertrain과 body를 얹는 방식으로 하나의 차체로 이루어진 unibody 대비 무거운 하중에 유리하며 노면의 충격을 프레임이 흡수하여 엔브이에이치 측면에서 우수합니다. 타스만을 위해 새롭게 개발된 프레임은 최대 칠백 킬로그램의 적재 중량과 삼 점 오 톤의 견인 성능에 걸맞는 내구성과 강건성을 확보하였습니다. 타스만의 픽업 전용 플랫폼은 험로 주행 성능을 고려한 레이아웃을 갖추고 있습니다. 플랫폼의 뼈대인 프레임은 모하비 대비 지상고를 팔십오 밀리미터 높였고 변속기, 연료탱크, 배기계 등의 주요 샤시 부품을 프레임 상방에 배치하여 험로 주행 시 있을 수 있는 파손을, 파손을 예방할 수 있도록 충분한 지상고를 확보하였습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서는 앞뒤 범퍼 등의 차량 외관 설계도 매우 중요한데요. 관련한 지표들로 접근각, 이탈각, 램프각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용어들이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면 접근각은 차량이 급격한 경사로를 맞닥뜨렸을 때 앞 범퍼가 경사로에 닿지 않는 최대 각도를 의미합니다. 이탈각은 차량, 이탈각은 반대로 차량이 경사로를 내려온 후 뒷타이어가, 뒷타이어가 지면에 닿았을 때 뒷 범퍼가 경사로에 걸리지 않고 통과할 수 있는 최대 각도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램프각은 전륜이 언덕이나 둔턱을 타고 넘은 후 전륜과 후륜 사이 하체가 언덕의 모서리에 닿지 않고 통과할 수 있는 최대 각도를 의미합니다. 타스만은 기본 트림에서도 접근각 이십팔 점 구 도, 램프각 이십삼 점 칠 도, 이탈각 이십오 점 영 도, 최저지상고 이백사, 이백이십사 밀리미터를 확보하여 경쟁력 있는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확보하였습니다.
여기에 타스만은 더욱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갖춘 엑스프로 모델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엑스프로 모델은 외경이 이십팔 밀리미터 커진 십칠 인치 all-terrain 타이어를 적용하고 전 후륜 휠센터를 십사 밀리미터 낮추는 방법으로 차고를 더욱 높여 지상고를 기본 trim 대비 이십팔 밀리미터 증대하였습니다. 또한 front 범퍼를 비롯하여 기본 모델과 차별화되는 디자인 요소를 적용하면서 더욱 견고하고 강인한 스타일을 구현했습니다. 지상고가 높아짐에 따라 엑스프로 모델의 접근각은 기본 trim 대비 삼 점 삼 도, 이탈각은 일 점 이 도, 램프각은 이 점 일 도가 각각 증대하였습니다. 이처럼 타스만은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플랫폼 설계를 통해 거친 자연에서 일탈을 꿈꾸는 모험가들에게 충분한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차체 설계를 담당하신 엠엘비 차체 설계 일 팀 한영수 책임연구원을 통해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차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